천안의 명물하면 호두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호두 수확의 계절을 맞아 이천십팔 천안 호두축제가 다채로운 행사로 광덕 쉼터와 광덕산 일원에서 열렸습니다.
이천십팔 년 천안 호두축제 개막을 선언합니다.
이천십팔 천안 호두축제는 세계가 인정한 슈퍼푸드 호두, 청정 광덕에서 만나요를 주제로 천안 명물 호두와 지역 농산물의 우수성을 알리고자 십삼 일과 십사 일 양일간 개최됐습니다.
이번 축제를 통해서 자연과 함께하는 광덕, 청정 광덕이 우리 시 넘어 전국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는 유명한 관광지가 되기를 또한 기대합니다.
이번 축제는 개막식을 시작으로 호두 비빔밥 비비기를 비롯해 다양한 이벤트와 체험 행사가 진행됐는데요. 주말을 맞아 행사장을 찾은 많은 시민들이 명품 광덕 호두를 만끽하고 가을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 됐습니다.